바탕화면을 보면 아이콘이 두 개 있는데 왼쪽에 있는 아이콘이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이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이 신버전인 포토스케이프 X입니다. 예전에 제 블로그에 올려두었던 게시물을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 블로그를 검색해 볼게요. 여기 있네요. 포토스케이프x 장점 열여덟 가지. 이제 이 게시물을 보면서 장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포토스케이프 X에서 가장 큰 장점 한 가지만 꼽으라면 이 프로젝트 개념을 들 수 있는데요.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은 이미지를 한번 만들고 나면 나중에 내용을 수정할 수가 없는 반면에 포토스케이프 X는 프로젝트로 파일을 저장해 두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포토스케이프를 먼저 실행하고요. 사진 편집을 클릭했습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사진을 불러와서 글씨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폰트는요, 눈에 좀 잘 띄게 두꺼운 폰트를 선택을 해줄게요. 이렇게 글씨를 입력하고 이제 이미지를 저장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S 누르고 저장. 이제 포토스케이프 X를 닫았다가 다시 실행을 해서 아까 저장했던 이미지를 열어볼게요. 자, 이 이미지에서 문채원이란 글씨를 지우고 싶을 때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버전은 이 글씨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제 포토스케이프 X에서 동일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내려놓고요. 포토스케이프 X를 실행하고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글씨를 한번 적어볼게요. 삽입에서 텍스트를 클릭하고 여기에다가 문채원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얘도 좀 보기 좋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한 후에 얘는 컨트롤 S 저장을 누르면 저장, 다른 이름 저장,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프로젝트 저장이란 개념이 나타납니다. 자, 얘를 클릭해서 프로젝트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알아보기 좋게 프로젝트라는 파일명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이제 포토스케이프 X를 닫고 다시 포토스케이프 X를 실행하고 나서 아까 썼던 글씨를 수정해 볼게요. 자, 프로젝트를 불러왔고요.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테두리가 쳐지면서 글씨를 수정할 수 있게 됩니다. 예쁜 문채원. 자, 이렇게 글씨를 수정할 수 있어요. 물론 프로젝트로만 저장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미지로도 저장 가능합니다. 컨트롤 S를 누르고 저장 또는 다른 이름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제이피지나 피엔지, GIF 같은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하실 수 있어요. 이미지 작업을 할 때 예전에는 저도 포토샵을 훨씬 많이 사용했는데 이 프로젝트 개념이 도입되고 나서부터는 포토스케이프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합니다. 포토스케이프 X의 두 번째 장점은 자간, 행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건데 포토스케이프 구 버전은 자간이나 행간 조절이 불가능했어요. 자, 먼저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입니다. 제가 이렇게 문채원이라고 글씨를 쓰고 나서 이 글자 간격을 조절을 하고 싶은데 포토스케이프 구 버전은 글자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 배치기 중 그림자, 외곽선 아무리 찾아봐도요, 자간이나 행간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보이지가 않아요. 반면에 포토스케이프 X는요, 여기 기타 옵션 부분을 클릭하고 나서 보면 글자 간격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줄 간격, 행간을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조절 한번 해볼게요. 글자 간격을 마이너스 십 정도 줘볼게요. 자, 아까보다 글자들이 많이 달라붙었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조금씩 늘려볼게요. 글자 간격을 이렇게 늘릴 수가 있고요. 자, 행간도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서 수치를 낮추면 줄과 줄 사이 행간이 줄어들고요. 반대로 수치를 높이면 이렇게 줄 간격이 넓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두 가지 기능, 프로젝트와 행간 자간, 이 기능만 보더라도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보다 포토스케이프 X를 사용해야 될 이유가 충분하죠. 이제 세 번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투명 이미지를 만들 수 있대요. 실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에서 메뉴를 클릭한 후에 새 사진 만들기를 클릭하고 보면 투명도를 조정하는 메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투명한 이미지를 만들 수가 없는 반면 포토스케이프 X는 이미지를 처음 만들 때 여기 불투명도 opacity 설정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여기서 불투명도를 조절을 하면 이렇게 흐린 이미지나 투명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완전 투명한 이미지를 만들려면 opacity 값을 가장 왼쪽으로 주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전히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죠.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버전은 투명 이미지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포토샵을 가지고 투명한 이미지를 만들고 나서 다시 포토스케이프에서 작업을 했었는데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 이렇게 투명한 이미지를 직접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포토스케이프 X의 장점은요, 단축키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 그랬어요. 아까 제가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 처음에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그냥 만든 게 아니고 화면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가 컨트롤 N이라는 단축키를 눌러서 만든 겁니다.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버전은 컨트롤 N이라는 단축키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메뉴를 만들 때는 우측 하단 메뉴를 클릭하고 반드시 얘를 클릭했어야 됐어요. 포토스케이프 X의 다섯 번째 장점은요, HDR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에이치디알은 밝은 곳은 더 밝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만들어서 사물을 실제 사람이 보는 것에 가깝게 표현해주는 기술이다 그랬는데 삼 점 칠에는 이런 기능이 없고요. X에는 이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사진을 불러오고 나서 지금 이 상단에서 색상을 클릭하고 나면 여기 에이치디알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얘를 체크해주면 이 사진에 HDR 기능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은 밝기, 색상이라는 항목들이 있기는 있는데 여기 아무리 찾아봐도 HDR 기능은 없습니다. 자, 여섯 번째, 즐겨찾기 기능의 확장이라고 했는데요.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버전에도 즐겨찾기가 있기는 있었어요. 어디에 있었냐면 여기 하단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유명무실했다라고 돼 있죠.
자, 이 화면에서 여기 굉장히 작죠. 여기에 즐겨찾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기능은 있지만 있다는 것 자체도 사람들이 몰랐던 반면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불러올 때 보통 이쪽 탐색기에서 이미지를 불러오게 돼 있고요. 이 탐색기를 사용할 때 위에 즐겨찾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즐겨찾기 사용법은 각 단원 설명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포토스케이프 X의 장점 일곱 번째, 배경을 지워서 투명한 배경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배경을 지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상단을 보시면 오려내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이 기능을 이용해서 이런 사진의 배경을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실제 해볼게요. 포토스케이프 X로 돌아와서 지금 이 화면에서 이 인물 사진만 한번 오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려내기를 클릭하고요. 다시 이미지를 여기다 끌어다 놓고 우측 상단을 보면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메뉴를 적절히 이용해서 배경화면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자동 지우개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제가 클릭한 부분과 비슷한 색상을 알아서 지워주는 거예요. 자, 클릭. 어, 이렇게 했더니 조금 이상하게 됐죠? 다시 되돌리고요. 허용치를 조금 낮춰서 클릭을 하면 이쪽 부분만 삭제가 되죠. 다시 여기 클릭하고요. 자, 허용치를 조금 높여서 다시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올가미를 가지고 한번 또 지워볼게요. 배경이 지워졌죠? 오늘은 오려내기를 설명드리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배경을 대충 지웠고요. 섬세하게 배경을 지우는 방법은 오려내기 단원을 설명드릴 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블로그로 돌아갈게요. 여덟 번째 장점은 사용 중인 폴더를 기억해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삼 점 칠 버전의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공이란 폴더에서 사진 편집 작업을 하다가 일괄 편집이라는 메뉴를 선택하면 여기 폴더 위치가 바뀝니다. 저는 이 폴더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삼 점 칠 버전은 상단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폴더 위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다시 제가 작업하던 폴더 위치를 찾아가야 됐었는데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 사진 편집을 하다가 상단에서 일괄 편집 메뉴를 클릭해도 작업 폴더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폴더를 다시 지정하지 않아도 작업을 연달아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을 사용하면서 굉장히 불편하다, 기능 개선이 좀 됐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부분인데 X 버전에서는 이 기능이 개선이 됐습니다. 자, 계속 살펴볼게요. 구 번 자르기 위치와 크기 조정. 직전에 잘랐던 좌표의 해상도를 기억한다 그랬는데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에서 이런 이미지를 편집을 하려면 매번 위치를 제가 수동으로 맞춰줬어야 됐어요. 자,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는요, 제가 이 위치와 이 크기로 이미지를 한번 자르고 나면 계속해서 같은 위치와 그리고 같은 크기로 이미지를 자를 수가 있어요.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에서 이런 이미지를 가져온 다음에 얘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얘를 자르는 이유는 세로로 길기 때문에 가로로 보여주기 위해서 자르는 건데요. 제가 요 정도 위치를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잘랐죠? 이렇게 자른 후에 저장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새로운 이미지를 불러온 후에 얘를 자르려고 하면 삼 점 칠 버전은 기존에 잘랐던 위치를 보여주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눈대중으로 그냥 기존에 잘랐던 위치와 크기를 이런 식으로 정한 다음에 잘라줘야 되는데, 포토스케이프 X는 기존의 위치를 기억합니다. 자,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요. 자르기 클릭하고 이렇게 첫 번째 이미지를 잘라 볼게요. 됐죠? 그리고 저장을 했고요. 두 번째 이미지를 또 이렇게 불러오고 나서 자르기를 클릭하면, 자, 보신 것처럼 기존에 잘랐던 위치와 크기를 기억해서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안내를 해줘요. 엔터를 치면 동일한 부분이 잘라지겠죠? 블로그로 돌아가서요. 열 번째 장점, 정렬 방식이 바뀌었고요. 객체 정렬을 지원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은 이렇게 수동으로 정렬을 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또는 중앙에 정렬을 시킨다면 얘를 더블 클릭하고 나서 중앙을 클릭하고 얘도 더블 클릭하고 나서 중앙을 클릭해 준 후에 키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정렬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불편하죠. 마찬가지로 얘들의 높이를 정렬시킬 때도 삼 점 칠 버전은 눈대중으로 정렬을 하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에서 높이를 조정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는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문채원이란 글자를 하나 적고요. 다시 복사를 해서 똑같이 전지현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삼 점 칠에서는 눈대중으로 했어야 됐죠? 포토스케이프 X는요, 이렇게 움직이면 선이 생깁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선이 생겨서 맞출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 우측 혹은 중앙 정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시면 선이 생겨서 맞출 수가 있어요. X 버전은 글자가, 객체가 어디에 있건 간 상관없이 이렇게 가지고 가서 조금씩 움직이다 보면 객체끼리 정렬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사진과도 정렬이 가능합니다. 자, 사진의 중앙 부분, 좌우 중앙이라고 예측되는 부분에 와서 좌우로 얘를 흔들다 보면 이렇게 세로 선이 생겨요. 그러면 좌우 중앙에 맞춰졌고요. 다시 위아래 높이도 중앙이라고 생각되는 쪽에 와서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선이 생기죠. 포토스케이프 X는 사진과 객체를 정렬하거나 객체와 객체를 정렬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폰트 크기를 더 줄여 볼게요. 이 경우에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세로선이 생겨요. 또 이 부분에 갖다 놨을 때도 이렇게 가로선이 생기기 때문에 정렬을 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열한 번째 장점은요, 붙여넣기로 이미지를 합성할 수 있다 그랬는데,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편집하다가 컨트롤 V를 하면 기존 이미지가 사라집니다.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 같은 경우는 기존 이미지 위에 붙여넣을 수도 있고요. 기존에 있던 이미지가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이고요. 이 상태에서 얘를 끌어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기존 사진이 없어지고 이 사진만 들어가죠. 삼 점 칠 버전의 또 다른 특징은 파일을 컨트롤 C로 복사한 후에 붙여넣기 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포토스케이프 X는요, 두 가지가 다 가능해요. 드래그를 해서도 붙여넣을 수 있고, 그렇죠? 다시 컨트롤 C를 한 상태에서 컨트롤 V를 해서도 붙여넣을 수 있어요. 포토스케이프 X의 장점 열두 번째, GIF 애니메이션 시간 버그를 수정했다 그랬는데, 삼 점 칠 버전은 시간을 아주 짧게 줬을 경우에 프로그램 상에서는 굉장히 빨리 움직이지만 실제 이미지를 내보냈을 때는 이렇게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에서는요, 이 버그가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표시 시간을 아주 짧게 주었을 때 이미지를 내보내면 이렇게 아주 빠르게 작동합니다. 자, 얘가 X에서 만든 이미지고요. 위에 있는 게 삼 점 칠에서 만든 겁니다. 십삼 번 일괄 편집 환경 설정 불러오기 라고 돼 있는데, 먼저 삼 점 칠에서 일괄 편집을 클릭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환경 설정을 했다고 치죠. 이제 이 환경 설정 파일을 저장하려면 여기 삼 점 칠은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에다가 환경 설정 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 나중에 필요할 때 설정 파일 읽기를 클릭해서 이 설정 파일을 불러올 수 있는데, X 버전과의 차이는요, 다른 피씨에서 불러올 경우에 기본과 필터 값은 적용이 되지만 개체에서 합성한 사진, 이미지 같은 것들은 제대로 불러와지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포토스케이프 X의 일괄 편집은 다른 피씨에서 환경 설정 파일을 불러오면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열네 번째 장점, 설정을 초기화시킬 수 있다 그랬는데, 이건 일반 사용자에게는 필요하지 않지만 저처럼 강좌를 만드는 사람한테는 필요한 기능이에요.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요, 이렇게 재설정이란 버튼이 있어서 설정 값을 다 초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한번 해볼게요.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하고 재설정을 클릭하면 제가 여태까지 건드렸던 모든 설정이 다 초기화가 돼요. 삼 점 칠은 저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초기화를 시키려면 프로그램을 삭제했다가 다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번거롭겠죠? 십오 번 시력보호 모드 지원이라고 돼 있는데, 어, 일명 다크 모드라고 합니다. 다크 모드는 스마트폰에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 배경색이 어둡기 때문에 시력 보호를 해주기도 하고 배터리 소모도 훨씬 줄어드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이 화면이 다크 모드고요. 톱니바퀴 누르고 여기에서 밝은 톤을 클릭하면 이렇게 또 밝은 화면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강의를 진행할 때 이렇게 밝은 모드 대신에 시력 보호가 되는 다크 모드, 어두운 톤을 사용할 거예요. 십육 번 외곽선 및 그림자 두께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다 그랬는데, 삼 점 칠 버전은 폰트 크기가 달라졌을 때 외곽선과 그림자 두께가 자동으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 폰트 크기에 따라서 외곽선 두께가 자동으로 조절이 돼요. 그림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한번 해볼게요. 자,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부터 해보겠습니다. T를 클릭하고요. 전지현이라고 제가 글자를 적었는데 폰트 크기를 줄여도 외곽선 크기가 그대로고요. 외곽선 두께, 그리고 폰트 크기를 이만큼 늘려도 외곽선 두께가 그대로죠. 자, 이런 경우는 외곽선을 수동으로 조절을 해줘야 돼요. 삼 점 칠 버전 얘기입니다. 자, 삼 점 칠은 얘를 더블 클릭하고 여기에서 외곽선 두께를 이렇게 다시 보기 좋게 조절을 해줘야 됐어요. 반면에 포토스케이프 X는요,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해볼게요. 지금 현재 외곽선 두께가 이 정도고요. 이 상태에서 폰트 크기를 키우면 외곽선 두께와 그림자 두께도 같이 늘어나요. 자, 같이 늘어났죠? 지금 이런 부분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실무를 하다 보면 작업 시간을 상당히 단축시켜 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양한 텍스트 효과 그랬는데 삼 점 칠 버전은 이런 효과들이 없어요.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도 줄 수 있고 글씨의 어떤 이미지를 배경으로 넣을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괄 편집 시 한꺼번에 회전을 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에서 불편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세로로 돌아간 사진이 있다고 쳤을 때, 자, 삼 점 칠은 여기에서 이 사진들을 일괄적으로 회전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어, 무슨 소리야, 회전할 수 있던데, 그렇게 반문을 하는 분이 계실 텐데 삼 점 칠 버전은 사진을 한 개씩 회전을 시켜줘야 돼요. 자, 보세요. 이 상태에서 얘를 클릭하면 우측으로 회전했죠. 그렇지만 두 번째 사진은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얘는 또 이렇게 회전을 시켜줘야 돼요. 불편하죠? 그런데 포토스케이프 X 버전은요, 이걸 한 번에 해준다는 얘기죠. 자, 사진이 두 개 다 돌아가 있죠. 이 상태에서 여기 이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요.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 사진만 회전된 것처럼 보이지만 얘를 클릭해 봤을 때 이 사진도 회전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 구버전과 X 신버전의 장단점에 대해서 비교를 해드렸는데 포토스케이프 X의 장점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그 장점을 일일이 지금 설명드리는 것보다 앞으로 각 단원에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물론 포토스케이프 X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얘도 단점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새로 고침이 잘 안됩니다. 포토스케이프 삼 점 칠은 새로 고침을 할 때 키보드에 에프 오, 에프 파이브를 누르면 새로 고침이 바로바로 됐는데 X 버전은 일단 에프 파이브가 안 먹고요. 새로 고침을 할 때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 이 버튼을 눌러도 새로 고침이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쓸만한 액자들은 전부 유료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액자를 클릭하고 나서 이 부분을 살펴보면 위쪽에 액자가 많이 있는 것 같지만 별로 사용하지 않는 액자들이고요. 이 아래쪽에 프로라고 돼 있는 이런 액자들, 이런 것들을 삼 점 칠 버전에서는 다 무료로 쓸 수 있었는데 포토스케이프 X는 이제 유료 결제를 하고 사용해야 돼요. 프로 버전이라고 나타나죠. 예, 이게 단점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포토스케이프 X가 예전 버전인 삼 점 칠보다 훨씬 장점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 강좌를 보신 분들 중에 삼 점 칠 버전을 쓰고 계신 분은 프로 버전을 한번 사용해 보시길 강력하게 권장을 하고요. 참고로 포토스케이프 X는요, 윈도우 세븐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윈도우 텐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오늘 아주 긴 시간에 걸쳐서 포토스케이프 X와 구 버전 삼 점 칠에 대해서 비교 분석을 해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포토스케이프 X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